마틸다 오디션보다 더 떨려.
어디 보고 해요?
나 보고 해.
네.
자, 긴장하지 말고.
그럼 뭐부터 해요?
선생님이 물어볼 거야.
네.
첫 번째 질문이 자기소개인데 이름, 나이, 나이, 키, 좋아하는 거, 취미 이렇게 다섯 가지 연달아 말할 수 있어?
네. 키요?
어,
좋아하는 것 취미.
자, 뭐뭐라고? 자, 뭐라고?
이름?
이름, 나이, 그런 다음 그
음? 자기소개하고 지, 지원한 계기, 나 닮은 점 뭐 이런 거 물어볼 건 마틸다에 지원한 계기. 마틸다가 계기.
계기?
응. 슬레이트 치는 거 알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엥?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아.
하나, 둘, 셋.
키, 좋아하는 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름은 최은영이고 나이는 이제 삼 학년 열 살이고요. 키는 백삼십이 그 정도 되고요. 좋아하는 거는 동물 같은 귀여운 거나 이야기 같은 거를 좋아하고 취미는 그림 그리기나 좀 손 쪼물딱거리면서 만드는 걸 <laughs> 좋아해요. 원래 뮤지컬을 처음 시작한 계기가 마틸다였는데 오디션이 뜨자마자 제가 바로 하고 싶다고 지원하게 됐어요. 노래를 신경 써서 많이 연습을 하고 오디션 때 불러주셨던 대사나 그런 거 생각날 때마다 조금 술술 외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좀 엉뚱하다? 어떨 때는 조금 진지하다가 기분이 좋을 때 뭔가를 또 하고 싶어지는 그런 게 좀 닮은 것 같아요. 어떨 때 막 길에서 춤추고 <laughs> 막 그래요. 노래랑 앞으로 배울 춤이 기대돼요. 또 그 연기할 때 대사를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조금 더 해보고 싶어요. 다른 배우님들도 많이 만나고 또 앞으로 계속 보게 될 선생님들도 많이 기대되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하고 <laughs> 우선은 진짜 열심히 하고 대사 같은 거 틀리지 않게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보러 와줬으면 <laughs> 좋겠어요. 조금 엉뚱하지만 귀엽게 봐주시고 열심히 연습하고 또 다른 배우님들과 합 많이 맞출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저는 하신비입니다. 나이는 아홉 살이고요. 키는 백이십오 정도고요. 좋아하는 것은 그림 그리기고요. 취미는 춤추기예요.
제 언니가 빌리 엘리어트라는 공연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공연이 끝났을 때 박수를 받아가지고 저도 박수를 받고 싶다고 생, 생각했거든요. 그때 마틸다 오디션이 떠서 마틸다 오디션에 지원하게 됐어요. 오디션 볼 때는 <laughs> 생각이 안 나요. 닮은 점은 제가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해서 마틸다랑 닮은 것 같아요. 그냥 기대되는 것은 배우들도 약간 좀 어떤 사람인지도 좀 궁금하고 수업도 기대될 것 같아요. 제가 연습 때도 정말 노력하고 만약에 공연을 시작하면 더 열심히 할 거예요. 관객분들 제가 공연할 때 실수를 하거나 막 뭐가 틀려도 지켜봐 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틸다 중의 맏언니 진현우고요. 열한 살입니다. 제 키는 백삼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좋아하는 것은 노래 부르기, 연기하기, 춤추기고 취미는 뮤지컬 스토리 만들기입니다. 엄마한테 여쭈어 보니까 엄마가 작년에 마틸다 오디션을 했었는데 다시 마틸다 오디션에 떴다고 해서 도전을 해봤습니다. 음, 마틸다 영화나 책이나 다 봤습니다. 활발하고 잘못된 것을 고치라는 지식. 어, 배우님들과 같이 연습하는 게 제일 기대되고 최정원 배우님이 제일 기대돼요. <laughs> 마틸다 연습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임하연입니다. 키는 백삼십이고요. 좋아하는 것은 만들기, 취미는 음, 또 만들기. <laughs> 뮤지컬에 관심도 가져보고 그러려고 지원해봤어요. 똑똑하고 안 된 것과 되는 것을 나눌 줄 아는 아이. 그런 마틸다를 보면서 오디션을 준비했어요. 책을 좋아해요. 책 이름이요? 많은데 거기에서도 그리스 로마 신화. 음, 유명한 배우들도 많이 만날 텐데 연습을 어떻게 할지 그게 가장 기대돼요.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어, 어떡해. 어떡해.
앞부분 다시.
뭐라고? 앞부분 다시 하고 싶어?
아, 아, 네.
빨리, 빨리 다시 하자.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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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고 싶어?
몰라요.
아, 수고했어. 잘했어. 수고했습니다. 오, 잘했어.
안녕히 계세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나는 다시 한다고.